와! 이번에 밑장 빼지 마! <laughs> 밑장 빼지 마! 손모가지 날아본 게. 오렌지 박사님, 오늘 어떤 거 재료 가져오셨어요?
네. 인형이야, 카드, 카드야, 종이컵.
어, 이거 가지고 오늘 어떤 활동을 할 거예요? 아, 좋습니다. 그러면 우리 오렌지 박사님, 먼저 그럼 오렌지 박사님이 눈을 감아 보시겠어요?
네.
눈 떠주세요. 자, 우리 오렌지 박사님께서 종이컵이 많이 보이시죠?
네.
네.
이 중에서 반칙 쓰시는 거예요?
선택은 다섯 번의 기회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알겠죠? 종이컵 안에 인형이 들어있는지 한번 보도록 할게요.
Nope.
아, 있을 것 같아요?
나. 네.
열어볼까요?
네.
Nope.
아, 이번에는 이쪽에 한번 열어볼게요. 열어볼까요, 여기?
네.
정답!
Nope.
아,
열받아.
아, 열받는다는 표현 쓰지 말고요. 열받는다는 게 뭐예요? 너무 무섭잖아요. 슉! 우와! 어쨌든 간에 우리 오렌지 박사님께서 두 개를 맞으셨기 때문에 두 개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야.
자, 좋습니다. 그러면은 이번에 진짜로 우리 오렌지, 오렌지 박사님께서 전혀 절대 맞출 수 없는 곳에다가 한번 문제를 내보. 자, 오렌지 박사님 눈 뜨시기 바랍니다.
네.
자, 눈 뜨셨어요?
네.
자, 이번에는 아까보다 조금 어렵게 네 개, 카드 네 개로 한번 맞춰보도록 해보도록 할게요. 알겠죠? 자, 왠지 있을 것 같다, 여기 있을 것 같아 하는 곳에다가 한번 카드를 올려주시기 바랍니다. 천천히
자, 우리 오렌지 박사님께서 절대 맞출 수 없는 곳에다가 놓았습니다.
한번 열어볼까요? 오케이. 아야, 왜 갑자기 손이 왜 올라가요? 튼튼 박사님이 하는 거예요.
Nope.
아,
이, 이,
Nope.
이, <laughs> 응, 응. 어제는 Nope. 어, 진짜! 어, 진짜! 진짜!
자, 자, 우리, 자, 오렌지 박사님 너무 화내지 마시고요. 자, 우리 튼튼 박사님이 우리 오렌지 박사님 너무 아쉬워하시니까 특별히 기회를 한번 더 드릴게요. 세 개, 세 번의 기회를 주도록 하겠습니다. 세 번의 기회, 알겠죠? 자, 세 개를 놓겠습니다. 자, 먼저 어디에 있을 것 같은지 먼저 첫 번째 카드로 올려주시기 바랍니다. 자, 두 번째 박, 두 번째. 자, 세 번째. 자, 다 놓으셨나요?
네.
자, <laughs> 확실한가요?
네.
좋습니다. 자, 한번 열어볼까요? 자, 먼저 여기 앞에 있는, 끝에 있는 카드 먼저 한번 들어볼까요? 좋습니다. 와!
왜? <laughs> 이겼다! 이겼다!
아직, 아직 카드 한 개가 남아 있습니다.
아무도 이겼다.
자, 요거 먼저 깔까요? 요거 먼저 깔까요?
음.
요걸로 할까요?
Nope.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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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laughs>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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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자, 여기 있을 것 같아요? 없을 것 같아요?
이제 그렇게.
자, 열어볼까요? 아!
<laughs>
없네요. 자, 그래도 카드 하나 찾았네요.
헤이.
이제 마지막 기회를 드립니다. 여기 중에서 딱 잘 신중하게 잘, 자, 비리비리 레이저로 찾아서 레이저 눈빛으로 비리비리 비리비리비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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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찾았습니까? 자,
여기 있나? <laughs> 여기 있나? <laughs> 여기.
자, 두 개로 하게, 두 개 드리겠습니다. 알겠죠? 진짜 이번에는 맞추셔야 돼요. 아시겠죠? 못 맞추면은 어, 정말 벌칙이 있습니다.
나.
벌칙.
아.
바로 우리 오렌지 박사님께서 정말 싫어하시는 거미 간지럼 태우기입니다.
나. 안 돼.
못, 못 맞추시면 이번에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이번에 두 개 기회를 드렸을 때 만약에 못 맞추시게 되면 어쩔 수 없습니다.
음.
울트라 거미, 독거미, 간지럼 태우기 벌칙을, 벌칙을 받으셔야 되겠습니다. 아시겠습니까? 좋습니다. 자, 준비하시고요. 자, 먼저 첫 번째 출발.
여기 있나?
여기 있으면 어떡할까요?
응.
여기 있으면 정말 우리 오렌지 박사님 겨드랑이 안으로다가 독거미가 들어갑니다. <laughs> 그렇기 때문에 <laughs> 그래서 정 <laughs> 어떻게 여기 있겠습니까? 확실합니까? 안 바꿀 수 있는 기회 드릴게. 자, 여기 있을 수, 여기 있을 수도 있으니까 이거를 여기다가 옮기시든 이거를 여기다 밑장 빼지 마! <laughs> 밑장 빼지 마! 송모같이 나 알아본 게.
아, 아!
여기 있나요? 자, 들까요?
네.
두 결전의 날입니다. 자, 만약에 여기에 있으면은 우리 오렌지 박사님의 승리. 그리고 만약에 여기 안에 있다고 한다면 우리 오렌지 박사님 어, 슈퍼 독거미 겨드랑이 간지럼 태우기 벌칙 한번 제대로 한번 시원하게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아시겠죠? 좋습니다. 아, 왜, 왜 그래요? 다 누우시고 긴장하지 마세요. <laughs> 자, 한번 바꿀 수 있는 기회를 드릴게요.
나는 여기 안 돼, 여기. 여기 있는 거 지지.
아, 한번 바꿀 수 있는 기회를 드릴게요.
안 돼. 안 돼.
자, 그러면은 여기 있는지 한번 열어볼까요? 만약에 있, 만약에 없으면 정말 슈퍼 울트라 메가톤 독거미 겨드랑이 간지럼 태우기 let's go 바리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알겠죠?
네. 있는데? 있다. <laughs> 있다. 있다. 있다.
안 돼!
있다.
안 돼!
있다. 있다.
빠밤 빰 빰 빰 빰 빰 빰.
따지, 따지, 따지.
Cause you are my girl, you are the one that I Vision in my dreams, and when you're around, I can't express the way I feel inside.